어제 일 끝나고 밤에 롤체 한판 하고 히카루를 키무레 카르나르 보고 왔습니다.
또 썸이야. 그냥
롤체 한판 하다가 아, 시간이 좀 있는데 잠깐만 영화 보러 갈까? 하고 이제 롤체 한판 하고 1등 딱 하고 기분이 좋은데? 혼자, 아니 근데 새벽이라서 혼자인 사람 많을 것 같아서 일부러 새벽에 갔거든?
봄이야 섬은 유니 환영합니다.
근데 새벽인데 카프레밖에 없어. 무슨 새벽에만은 뭐 사람도 많이 없겠지 하고 괜찮겠지 하면서 갔는데 무슨 카프레밖에 없는 거야. 새벽이니까. <laughs> 아, 맞아. 나도 오줌이 좀 마렵긴 했어. 마시는 게 나는 아이스티를 마셨으니까 또 오줌 싸고 싶어지는 그런 이제 열심히 참으면서 끝까지 봤어. 그래도 화장실 가서 놓치는 부분 있으면 싫잖아.
나 새벽에 귀칼 영화 보러 갔는데.
진짜 재밌었어. 나 진짜 나 딱 오늘은 시간이다 해가지고 갔는데 근데 진짜 재밌고 작가가 너무 이뻤어. 음악도 좋고 그래서 오랜만에 영화를 보러 갔는데 너무나 재밌었어. 다시 다시 보러 가도 될 듯. 다시 다음에는 스텔라이브 친구들이랑 같이 보러 가도 될 듯. 근데 영화가 어딘가 아르냐는 있을 것 같음. 혹시나 아르냐도 있을까봐. 이거는 좀 연예인 변이긴 한데 그래도 혹시나 있을까봐 좀 무서웠어. 눈 맞췄어. 다른 데 봐야지. 누구 나는 안 보고 있어. 이거는 그냥 연예인 변이야.